안녕하세요. 여러분. 엽전으로 전해주는 경제상식 딸그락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얘기는 긴급 속보입니다. 2월부터 최대 3천만 원까지 지원되는 신용취약 소상공인 자금이 열렸습니다. 이게 어떤 자금이냐면요. 은행에서 대출받기 어려운 중저신용 소상공인분들을 위해 정부가 만들어둔 정책자금이에요. 단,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몇 가지 자격 조건만 갖추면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누가 받을 수 있는지, 금리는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실제로 승인받은 사장님 후기까지 다 팩트체크해서 정리해드릴게요. 정보가 곧 돈이죠. 이거 놓치시면 진짜 아까울 겁니다. 그럼 가볼까요? 1단계. 신용취약자금이 뭐냐? 이 자금의 정식 이름은 2026년 신용취약 소상공인 자금이에요. 쉽게 말하면 은행에서 돈 빌리기 어려운 분들이 정부를 통해 직접 자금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줄여서 소진공에서 직접 심사하고 직접 대출까지 실행해요. 자격 요건은 총 6가지인데 걱정 마세요. 대부분 어렵지 않습니다. 핵심 3가지만 기억해 두세요. 신용관리 교육 이수. 소상공인 지식배움터 사이트에 들어가면 신용회복위원회 교육이 있어요. 무료예요. 업무 경력 90일 이상으로 창업 3개월 이상이면 가능해요. 신용점수 839점 이하 나이스 기준. 즉, 중저신용자여야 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업자 등록된 소상공인이고 세금 체납이나 연체 이력 없으신 분이라면 문제 없습니다. 아래에 나오는 조건만 맞으면 거의 다 통과됩니다. 이건 도전할 만한 제도예요. 어차피 신청 비용도 없으니까요. 금리, 한도, 상환 조건, 실속 비교. 이 자금의 핵심은 운전자금, 즉 사업 운영비예요. 그래서 설비 투자보단 당장 가게 돌릴 자금 중심이에요. 최대 한도는 3천만 원, 이게 단독 자금이 아니라 과거에 받았던 저신용 지원금이랑 합산 3천만 원 한도입니다. 예를 들어 2024년에 저신용 소상공인 자금으로 1,500만 원 받았으면 이번엔 잔여 1,500만 원까지만 신청 가능해요. 이제 가장 중요한 금리 얘기해 볼까요? 2026년 1분기 기준금리 2.96% 플러스 가산 1.6%P 총 4.56%. 여기에 우대금리 최대 0.8%P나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비수도권 사업장이면 자동 마이너스 0.2%P, 또 수도권이라도 인구 감소 지역인 가평, 연천, 강화, 옹진 등에 사시는 분이면 혜택받아요. 대출 기간은 최대 5년, 그중 2년 거치 3년 상환, 금리는 고정형이라 예측이 쉽고 상환 방식은 원금균등 분할 상환입니다.
신청은 2월 9일 금요일부터 시작합니다. 선착순은 아니지만 예산 소진이 빨라서 첫날 접수 꼭 기억하세요. 진짜 팁인데요. 신청 전날엔 소진공 즉 소상공인 진흥공단 사이트가 많이 느려요. 그래서 미리 로그인해두고 새로 고침 절대 금지하셔야 합니다. 이건 성공한 분들 공통된 경험담이에요. 3단계. 실제 승인 사례 and 꿀팁. 이건 정말 될까 싶은 분들 계시죠? 실제 승인된 사례를 보면 용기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전남에 있는 한 사장님 경험담 얘긴데요. 신용점수 788점, 업무 경력 7년, 기존 대출 1억 있었는데도 3천만 원 전액 승인 받았습니다. 비결이 뭐였냐면요. 세 가지였어요. 1. 국세지방세 4대 보험 체납 정리. 2. 필수 서류 미리 준비. 3. 신청 10분 전 접속, 새로 고침 금지. 그리고 센터 담당자 피드백 오면 즉시 보완자료 제출했습니다. 신청 과정이 복잡하진 않지만 타이밍과 준비도가 승인 확률을 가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대출 1년 후 신용점수가 70점 이상 오르거나 840점 넘어가면 금리 0.5%p 추가 인하 요청 가능합니다. 이건 공단 공식 정책이에요. 꿀이죠. 여러분, 이건 단순히 돈을 빌리는 게 아니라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는 제도입니다. 신용이 약하다고 위축되지 마세요. 다시 시작하려는 분들께 정부가 손 내민 제도입니다. 제가 늘 드리는 말 있죠. 요즘은 정보가 곧 돈입니다. 그리고 정보를 나누는 게 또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번 자금 꼭 놓치지 마시고 신청일 전까지 교육 이수, 서류 준비 두 가지만 챙겨가세요. 오늘도 내일도 우리 모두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면서 오늘도 여러분의 경제 알림이 딸그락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아시죠? 오늘도 행복에 저축하는 하루 되세요.